다음 주제 신기술 기반 보건의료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법제 연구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의 연구 책임자는 윤인숙 연구위원님이십니다. 그리고 지정 토론자로서는 한양대 법학전문대학원의 윤혜선 교수님께서 온라인을 통해서 준비하고 계십니다. 윤 연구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법제연구원의 윤인숙 연구위원입니다. 일단 신기술, 최근 보건의료 산업은 빅데이터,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등의 소위 4차 산업혁명, 죄송합니다. 네. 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의료 서비스의 근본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있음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의료 비용 절감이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고령화에 따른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문제라든지 또 의료 전달 체계나 지역 격차의 문제 등 기존 보건의료 법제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분야입니다. 산업적 측면에서도 미래의 헬스케어 산업이 높은 부가가치를 통해 미래 성장을 이끌어갈 신성장 산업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어떤 그 시대적인 상황에서 추세 속에서 보건의료 산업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저해하는 규제 요소라든지 법적 쟁점 등을 파악하고 이에 대한 개선안을 제시하고자 하는 게 이 본 보고서의 본 과제의 목적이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시면, 네, 이제 보건의료 산업은 범위가 굉장히 넓어서 연구를 처음에 이제 계획을 할 때도 연구 범위를 설정하는 게 주요한 저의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원격 의료 여러 차례의 워크숍이라든지 전문가 회의를 통해서 원격 의료 의료기기, 의료 개인 의료 데이터를 주요한 본 과제의 주요한 보건의료 산업의 범위로 일단은 정했습니다. 네, 이유는 이 분야가 해당 분야의 제품 및 서비스가 파급력이나 시급성이 높고 그다음에 다양한 이종 산업과의 융복합을 통해서 산업 분야에 미치는 영향력이 큰 분야임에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규제가 엄격하여 연구의 시급성이 요구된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그 분야를 통해서 이제 원격 의료를 우선 보시면은 정책이나 이런 데 대해서는 시간 관계상 정책과 법제 현황 이런 데 대해서는 제가 조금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내용으로는 네, 법제 쟁점과 개선 방향 이런 요 내용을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격 의료는 사실은 이제 선행 연구가 많이 나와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원격 의료 개념이나 개념 정립이나 개념 정립이 우선 필요하다. 뭐 이런 또 수가 정립의 문제라든지 국민보호법상 건강보험 적용을 위한 체계적인 수가 정립 수립이 필요하고 오진 등 원격 의료 수행 의사의 책임, 민법상 어떤 책임에 대해서 검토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시설 기준의 법제화 이런 것들이 많이 그 쟁점으로 파악을 하고 파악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또 이 원격 의료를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어떤 고려도 우리가 같이 고려되어야 된다라고 파악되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뭐 기존의 원격 의료에서 원격 의료를 많이 다루고 있는 뭐 의료법이라든지 이 외에도 약사법에 나와 있는 비대면 판매라든지 이런 것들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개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내용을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의료기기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의료기기는 제 보고서에서도 조금 제가 중점적으로 많이 다뤘던 부분인데, 이제 4차 산업혁명으로 이제 사물 인터넷이라든지 인공지능, 가상증강현실, 의료용 로봇 등이 발전하면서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 분야이고, 정부도 어떤 미래 신성장 동력으로 의료기기를 포함하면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특히 신기술 기반한 의료기기 산업은 초기 개발, 연구개발비 투입이 엄청난 데 비해서 어떤 현실에서는 규제 문제로 인해서 연구개발이 종료한 후에 사업화에 실패하거나 연구개발 성과를 확산시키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관련해서는 신기술 의료기기 특징 및 관련 규제의 영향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는 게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신기술 기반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혁신성과 융합성, 고도의 위험성, 그다음에 또 의료기기 개발 생산서부터 그 어떤 폐기까지, 기능을 다하여 폐기까지 생명 주기가 짧다는 점. 그다음에 이런 것들이 실질적으로 이런 특징들이 규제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여러 기술이 활용됨에 따라서 관련 법규나 규제 사항도 다양하고, 그다음에 새로운 기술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변한다는 점에서 규율의 공백이나 규제 기준 및 규제 대상 여부가 불명확하고, 연구개발 동시에 규제 정립이 이루어지거나 연구개발 이후에 규제 기준이 마련되는 상황이 발생하여 어떤 기술의 규제 유도적 특성이 나타난다는 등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이런 규제 그 의료기기 특성이 규제에 미치는 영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근데 이와 반면에 또 생명 건강을 다루는 의료기기가 안전성, 유효성에 대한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규제 완화에 대해서는 상대적으로 소극적, 보수적이라는 점. 그래서 안전성 확보에 관한 내용적 측면의 규제 완화가 축소가 아니라 절차적인 면에서 어떤 규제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방향이 요즘 어떤 의료기기 전반적인 또 보건의료산업의 규제의 어떤 방향이다라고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의료기기의 특성과 의료기기가 특성이 규제에 미친 영향을 파악한 후에 어떤 의료기기의 법제 개선이라든지 개선 방향에 대해서 보고자 합니다. 네, 보시면은 연구개발 의료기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그 어떤 전 주기에 걸쳐서 기획 단계, 그다음에 수행 단계, 사업 확산 단계에서 단계별 규제의 어떤 상황 규제의 어떤 그 양태에 대해서 그 보고서에서 좀 파악하였습니다. 그래서 연구개발 기획 단계에서는 규제 거버넌스 법적 프레임을 제시하는 것을 최우선으로 삼아서 규제 유연성을 확보해야 되고, 그다음에 어떤 그 규제, 이제 이 규제 거버넌스 같은 경우는 특히 규제 기관 간, 그다음에 규제자와 피규제 간의 어떤 협력과 참여를 통한 중복 규제를 해소하고 규제 지체의 지점과 원인도 파악하고 유연한 규제 기준을 마련하는 그런 참여, 협력과 참여의 규제 거버넌스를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연구개발 수행 단계에 있어서는 어떤 사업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주요 규제 문제에 대해서 개선 방안을 도출해야 되는데, 신기술 의료기기 분야에서 규제 기준의 명확성과 규제의 효율성 확보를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주체 협력과 참여가 제도적으로 확보돼야 되는 거고, 특히 이 단계에서는 실질적으로 의료기기가 개발되어서 이제 사업화되고 시장에 나오지 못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의료기기 수가 적용에 관한 기준 마련과 표준화 법제 지원이 마련해야 된다는 점을 파악했습니다. 사업화 및 확산 단계에서는 표준화 법제도 그렇지만 또 국제 규범 조화를 위해서 어떤 입법을 개선해야 된다. 그다음에 판매 유통에 대한 공적 지원도 제도화해야 된다. 이런 주기별 전 주기에 따른 규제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파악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마지막으로 의료 정보에 대해서 파악을 하면 의료 정보의 마지막으로 법제 현황 및 정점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보건의료 데이터 역시 개인정보법의 개정으로 어떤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가명 처리하여 과학적 연구, 통계 목적, 기록 보존 등의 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 하지만 개인정보보호법 규정만으로는 어떤 보건의료 특성에 맞는 가명 처리 방식, 가명 처리의 적정성을 담보할 장치가 충분하지 않아서 보건의료 활용, 데이터 활용 가이드라인과 같은 지침이 마련되었습니다. 보시면 K법하고 개선 방향을 쟁점에서 넘어가시고 개선 방향을 보시겠습니다. 의료정보 같은 경우는 보건의료 데이터 개별법이 제가 좀 약간 불필요하다라고 써를 했는데, 일단 지금 이제 연구 수행 과정에서 이 보건의료 데이터 관련한 특별법이 필요한가라는 점에서 좀 검토를 했습니다. 하지만은 또 다른 특별법을 양산한다는 점, 그다음에 기존의 어떤 보건의료 개인의료 정보 법이라든지 일반법과 보건의료 지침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작동을 통해 가지고 현행 쟁점들을 해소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떤 그 어떤 특별법까지 제정할 필요가 그럴 것까지는 없다라는 그런 이제 결론을 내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법령책 일반적인 이제 개인 정보보호법의 개선에 대해서도 몇 가지 이제 개선 사항도 적시했지만 요거는 넘어가고, 그다음에 무엇보다도 법령 체계가 이제 개선되어야 되는데, 기존의 보건의료 정보 같은 경우는 이제 생명윤리법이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근데 이제 현행 이제 요번에 데이터 3법 개정을 통해 가지고 여러 보건의료 정보가 많이 이제 연구 목적이나 이런 걸로 가명 처리로 가능하게 됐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윤리법과의 기존 내용과의 경합되는 부분이 많다라는 게 이제 주요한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합되는 점, 일견 상충되게 보일 수도 해석될 수도 있는 지점을 개정을 해야 된다라는 점이 주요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요 내용으로 해가지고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윤인숙 연구위원님 훌륭한 발제 감사드립니다. 본 과제에 있어서는 외부 평가에 있어서 그 연구 대상으로서의 신기술 기반 보건의료 산업의 범주를 크게 원격 의료, 의료기기, 의료 정보로 설정을 하고 이 광범위한 범주에 대해서 체계적인 연구를 수행함에 따라 향후 관련 연구의 기초자료로서 그 활용이 크게 기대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보고서입니다. 자, 외부 토론, 지정 토론자로서 윤혜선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윤혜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교수님.
잘 들리시나요?
교수님 건강하시죠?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좋은 토론, 좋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양대 법학전문대학원의 윤혜선입니다. 한국법제연구원의 2021년 농사에 대한 결실을 이렇게 펼치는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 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프로그램을 받아보고 올해도 어김없이 정말 다양한 연구들을 열정을 쏟아 부으시면서 알차게 하신 것 같아서 감탄을 했고요. 더더군다나 눈에 띄었던 게 뭐냐면 오늘 행사명의 부제인데요. 미래를 위한 혁신과 국민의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입법 연구 플랫폼이라는 것이 이제 눈에 들어왔는데 이런 역할을 충실히 올해도 해주신 게 아닌가라는 점에서 그 모든 연구진들의 노고를 치하하고 또 그 연구자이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토론을 맡은 연구 주제는 방금 이제 발표를 해주신 윤인숙 박사님이 주도하신 신기술 기반 보건의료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법제 연구입니다. 이 주제는 오늘 그 선보이신 여러 연구 그 성과들 중에서도 특히 미래 혁신, 국민 행복에 가장 직결된 것들이라고 저는 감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신기술 기반 보건의료 산업 활성화를 위한 이제 난제들이 국내에 산적해 있는데요. 아마 이러한 점에서 윤인숙 박사님께서도 연구의 범위를 설정하는데 많은 이제 노력을 기울이셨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 특히 이제 가장 시의성이 높다고 할 수 있는 또 우리나라에서 현안이 되고 있는 원격 의료, 의료기기, 또 개인 의료 데이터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저는 보건의료 데이터라고 요즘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데요. 어쨌든 이 세 가지 주제를 선정하신 점을 굉장히 높게 평가합니다. 또 연구의 내용들을 제가 들여다보니까 세 주제에 대한 그 국내의 법제도적인 현황을 정말 성실하게 조사하고 검토하셨고, 그에 더 나아가서 일정한 관점을 가지시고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정책과 법제를 개선해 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나름의 고민을 담아주셔서 그 향후 이런 그 관련 정책이나 입법 과정에서 귀중한 자료로 활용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도 각 주제에 대해서 국내외 법제 현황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어서 많은 공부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제 아무래도 저도 관련 분야에 많은 관심을 갖고 연구를 하는 연구자이다 보니 이제 뭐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아이디어가 좀 다르고 또 다른 또 관점도 가지고 있어서 일부 내용에 대해서는 또 이제 제 나름대로의 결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점에 착안해서 법제연구원에서 올해 해주신 연구를 기반으로 향후 연구를 설계하셨을 때 고려해 주셨으면 하는 사항들을 이제 제 나름의 바람을 담아서 각 연구 주제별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토론을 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더 첨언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의 어떻게 보면 말씀 전체의 기저에 있는 저의 문제의식을 좀 공유해 드려야 왜 이런 제가 말씀을 드리는지를 보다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지난 10년 동안 이제 다양한 분야에서 등장한 신기술의 사회적 수용성 문제를 규제라는 수단을 가지고 연구를 해왔습니다. 10년 동안 이런 연구를 해오다 보니 적어도 신기술에 대한 우리나라의 법제도나 규제의 한계에 대해서 이제 저 나름대로의 어떤 관점이 생겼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요즘 제가 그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법제도적인 관점에서의 한계 혹은 극복해야 할 사항이 무엇일까라고 이제 한마디로 정리해보면 저는 그게 제도 경쟁력을 확보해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어디 가면 종종 이제 발표를 의뢰를 받으면, 그 규제와 관련된 발표를 의뢰를 받으면 제목을 이렇게 뽑습니다. 제도 경쟁력 확보의 시대가 도래했다. 국내에도 도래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다니는데, 오늘 뭐 자리도 그렇고 이제 시간 관계상 자세한 말씀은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 제도 경쟁력 확보가 국내에서 굉장히 중요한 현안으로 이제 등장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근데 이 내용의 핵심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제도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도 사회과학이나 법학 연구에, 기초 연구에 많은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어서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과 동시에 이제 그걸 성취하기 위해서 좋은 법과 제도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저의 그 이제 핵심적인 논지인데요. 이렇게 법을 잘 만들어야 된다는 관점에서 법제도나 입법을 바라보면 오늘 그 법제연구원에서 부제로 사용하신 입법 연구 플랫폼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정책적 사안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법제연구원의 입장에서는 이 입법 연구 플랫폼에 부합하게 연구의 내용이나 연구의 방법론이 확장되어야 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 문제는 우리가 기존에 바라보는 법제라는 것을 이제 어떻게 이제 재정립할 것이냐, 이 법제의 범위를 어떻게 바라보고 이해할 것이냐라는 이제 관점의 범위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당연히 입법 과정 내지 입법을 지원하는 기능까지 포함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그것을 안 하고 있다는 말씀은 아니고요. 당연히 하고 여러 음지 양지에서 열심히 하고 계신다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것이 이제 연구의 측면에서까지 좀 확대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이제 저의 바람이자 생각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연구가 단순히 법의 문언이나 제도의 내용만이 아니라 사실 그 결과물을 가지고 이제 입법을 하는 그 과정, 그게 앞단이 될 수도 있고 뒷단이 될 수 있는데요. 그 과정에 대한 연구까지 포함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저는 법제도를 연구를 할 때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그러한 법안이나 제도가 위반되었는지를 면밀히 살펴봅니다. 그리고 이제 근데 이거는 저 개인적인, 그러니까 연구자의 어떤 특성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최근 트렌드가 좀 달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국제기구 같은 경우에도 보면 규법을 정립해가는 과정에서 옵저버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지금 한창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는데, 이 옵저버라는 제도는 뭐냐면 그 규범을 만드는 과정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대개는 이제 국가들 단위가 될 텐데요. 그 입안이나 입법 과정에 참여해서 관찰할 수 있게 하는 제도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저는 법제연구원의 연구가 이제 이러한 옵저버적인 제도, 입법 과정이나 입법 전략에 대한 연구까지 포함을 시켜서 확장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별히 신기술 보건의료 영역의 연구에서는 이러한 연구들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과정들이 다 사회적 수용성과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원격의료 제도와 관련돼서 이제 그 법제의 내용과 개선 방안을 연구하셨다면, 저는 이제 제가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뭐가 궁금할까를 생각해 본다면, 오늘 발제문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1988년도부터 우리나라는 원격 의료를 하기 위해서 시범 사업을 했고요. 여러 가지 노력을 해왔는데 왜 안 됐을까? 그 문제에 대한 이제 고민을 좀 해봐주셨으면 좋겠고, 그 문제를 어떤 입법 과정이나 입법 전략의 형태로 연구를 하셔서 제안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바람을 좀 전달합니다. 최근에 제가 핀란드의 그 보건의료 데이터 2차 이용에 관한 특별법에 대한 연구를 좀 면밀히 검토를 했는데요. 이 연구 과정에서 제가 발견하게 된 것은 뭐냐면, 이 법을 만들기 위해서 핀란드 정부는 4년 동안 각종 이해관계자들과 협의와 조율을 거치고, 또 의회에서도 사실 이 법안이 의회에 상정됐을 때도, 발의됐을 때도 굉장히 대립적이고 날카로운 논쟁을 거쳐서 진통 끝에 겨우겨우 이 법안을 제정을 했습니다. 근데 이걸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건 뭐냐면, 어떠한 나라이든 어떤 산업 분야이든 이해관계자의 갈등이 존재하고 산업 구조적인 문제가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문제들을 극복해서 법제화에 성공을 한 나라들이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그러한 나라들의 법 제도만 연구하지 어떻게 이해관계를 조율을 했고 그 과정에서 법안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한 연구는 거의 이루어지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이게 이제 입법 과정에 대한 연구적 무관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무관심은 어떻게 보면 그 법제에 대한 이해의 범위를 축소시킨다고 보여지고, 그러한 경직된 입법 자료가 우리나라가 경쟁력 있는 법제를 만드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원격 의료 같은 경우는 법제화의 장애물이 되는 요소들을 면밀히 파악하신다면 이제 그 과정에서 그걸 완화시키기 위한 방안들이 나오게 될 것이고, 근데 사실은 이런 방안들이 결국은 우리나라의 법제도의 내용과 집행 방향으로, 그러니까 방향을 정하는데 이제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들을 이제 앞으로 해주신다면 법제화도 빨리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 또 우리가 경쟁력을 갖춘 법제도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의료기기에 관한 내용인데요. 의료기기 연구와 관련돼서 규제 절차의 효율성 제고의 필요성을 짚어주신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동의하고 있고 잘 짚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기술 기반 의료기기 규제의 경우에는 법제도의 내용이나 규제의 강도의 문제라기보다는 거버넌스의 문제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부분도 잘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거버넌스의 문제는 기초를 이제 잘 쌓아두셨으니 다양한 관점에서 조금 더 심도 있게 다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기회가 된다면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또 저도 제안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올해 연구가 이 의료기기와 관련돼서 미시적인 연구를 하신 거라면 저는 이제 앞으로는 조금 거시적인 부분도 고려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이 법제도가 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이제 기반적인 연구라고 하시면 산업에서 어떠한 필요와 어떠한 정책이 요구되는지에 대한 조금 더 거시적인 관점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점인데요. 그 이유는 저도 이제 이 신기술 기반 의료기기나 신약에 관심이 많아서 연구를 하다 보니 사실은 우리나라 사업자들이 이제 목적하는 시장은 해외 시장이고 국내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해외 시장을 겨냥한 법제도나 정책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규제가 완화돼야 되느냐? 그렇지 않고 사실은 미국 FDA 수준으로 강화돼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러한 어떻게 보면 거시적인 정책적 수요에 대한 좀 연구를 더 하셔서 조금 더 이렇게 풍성하고 되게 입체적인 연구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저의 바람입니다. 토론이 길어지고 있는데 빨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보건의료 데이터 연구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결론과 정반대여서 <laughs> 드릴 말씀이 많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좀 절제를 하고요. 다만 보건의료 데이터와 관련돼서는 특별법을 만드는 것이 국제적인 트렌드입니다. EU에서도 GDPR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 Data Governance Act를 만들겠다라는 제안을 했고요. 이 과정에서 보건의료와 관련된 분야는 특별법이 필요하다는 연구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함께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이제 첫 번째 바람이고요. 두 번째는 보건의료 데이터 문제는 굉장히 넓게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수직적 접근과 수평적 접근으로 나눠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일단 수직적 관점에서 보면 보건의료 데이터의 문제는 의료가 메디컬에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고요. 퍼블릭 헬스라는 보건도 포함이 되고 이 보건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바이오까지 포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건의료 데이터의 문제를 보실 때는 개인의 의료정보뿐만 아니라 유전정보, omics 정보, biobank, 생명자원 정보까지 다 어떻게 아울러야 되는지에 대한 체계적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넓은 시각에서 한번 접근을 해보시는 노력을 해보시면 좋겠다. 그러니까 올해는 보건의료 데이터와 관련된 법제도 현황을 보셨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잘 지적해 주셨으니 앞으로 이와 관련돼서 큰 그림을 좀 그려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수평적 접근의 필요성인데 이건 오늘 다루신 것들과 다 연결되는 건데 원격 의료나 의료기기의 핵심도 다 데이터로 귀결됩니다. 그래서 의료 데이터 가버넌스라는 큰 그림 안에서 원격 의료와 의료기기의 데이터 가버넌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의 문제도 앞으로 연구해 주신다면 우리나라가 상당히 경쟁력 있는 데이터 법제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는 좋은 그 기치를 높여주셨다고 생각하는데요. 미래혁신과 국민 행복을 위한 입법 연구 플랫폼. 정말 이 법제연구원이 이러한 플랫폼의 되기를 정말 소망하고 있고요. 또 그래서 앞으로의 연구가 기대된다는 말씀으로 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훌륭한 연구를 해주신 윤인숙 박사님과 법제연구원의 연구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윤 교수님. 특히 연구 성과물에 대한 치하는 물론이고 저희 연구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다방면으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다만 한 가지 우리 윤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내용 가운데 신기술 기반 원격 의료 의료기기에는 현 연구 책임자와 동지하나 의료 정보, 의료 데이터에 관해서는 약간 좀 다른 의견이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때문에 우리 연구 책임자께서도 이와 관련해서 간략하게 코멘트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뭐 코멘트 시간은 네, 저기 말씀하신 저 연구를 수행하면서 저도 이제 윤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계적인, 그러니까 뭐 예, 국제적인 추세가 또 몇몇 나라에서는 특별법으로 같이 이제 그 재정으로 하는 추세라는 거를 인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뭐 데이터 3법 개정과 맞물려 가지고 어떤 현행 그 생명윤리법이라든지 보건윤리 지침 요거를 운영상의 어떤 그 법률간, 그다음 법제간, 그다음 법률 내에서의 어떤 정합성이나 체제 정합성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해서 운영상의 묘미를 발휘하면 또 다른 특별법을 제정하지 않고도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기보다는 어떤 제가 같이 이제 운영했던 어떤 포럼 그 전문가 집단의 좀 의견이었는데, 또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윤 교수님의 의견도 사실은 저도 많은 부분에 동의를 하고 있고, 혹시 다음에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런 쪽으로 또 연구를 더 후속 연구를 진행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